2026년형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는 도심형 SUV 시장에서 새롭게 정의된 균형의 상징으로 등장했다. 일본 자동차 기술의 정점이라 불리는 토요타가 이 차를 통해 다시 한번 신뢰와 세련미라는 브랜드 가치를 입증했다. 외관부터 주행 성능, 실내 감성, 그리고 안전 기술까지 모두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으로 다가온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코롤라 크로스는 이전 세대보다 더욱 넓고 단단한 인상을 준다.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하이 글로시 블랙 마감으로 처리되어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시그니처를 통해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측면 라인은 미묘하게 상승하는 벨트라인과 풍부한 휠아치 디자인으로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한다. 후면부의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는 입체적인 그래픽으로 구성되어 밤에도 명확한 인상을 남긴다. 2026년형 모델은 텐게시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경량화된 차체와 강화된 구조를 통해 주행 안정성과 연비를 동시에 확보했다. 서스펜션 세팅은 한층 더 부드러워졌지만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한다. 토요타 특유의 정숙성은 한층 더 발전했으며 도어 실과 차체 하단의 흡음재를 보강하여 놓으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한다. 파워트레인은 2.0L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구성되며 시스템 출력은 약 197마력 수준이다. 전자식 CVT 변속기가 결합되어 부드럽고 연속적인 가속감을 제공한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주행 조건에 따라 전기모터와 엔진을 효율적으로 전환하며 연비는 리터당 20km 이상을 달성한다. 배터리 팩은 차체 하부에 위치하여 무게 중심을 낮추고 코너링 안정성을 향상시켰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E4 시스템이 적용되어 눈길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확보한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코롤라 크로스는 완전히 새로워진 감성을 느낄 수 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로 설계되어 개방감을 극대화했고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0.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만든다. 최신 토요타 스마트 커넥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 오토 업데이트, 실시간 내비게이션 지원을 포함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연결된다. 시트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다. 고급형 모델에는 나파 가죽 시트와 통풍, 열선 기능이 모두 제공되며 뒷좌석은 6, 4 폴딩 기능으로 트렁크 공간을 자유롭게 확장할 수 있다. 기본 적재 용량은 440리터이며 2열 시트를 접으면 1200리터 이상 확보되어 실용성이 뛰어나다. 안전 사양 또한 토요타의 자존심이 느껴지는 부분이다.
최신 Toyota Safety Sense 4.0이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으로 포함된다. 새롭게 추가된 교차로 감지 기능은 좌회전 시 마주오는 차량을 인식해 자동 제동을 수행하며 운전자의 주의 집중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는 DMS, Driver Monitoring System, 도 장착되어 있다. 주행 감각은 한마디로 정제된 안정감이다. 스티어링은 가벼우면서도 정확하며 코너링 시 차체의 기울어짐이 자연스럽게 제어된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에서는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고 고속도로에서는 엔진과 모터의 조합으로 충분한 가속력을 발휘한다. 연비 효율성뿐 아니라 친환경성도 강화되었다. 2026 Corolla Cross는 최신 세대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충전 효율을 높였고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인테리어 마감재를 적용했다. 토요타는 생산 단계에서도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그린 팩토리 시스템을 도입해 지속 가능한 제조 방식을 실현했다. 승차감은 더욱 부드럽고 정숙하다. 서스펜션 댐퍼의 반응성이 향상되어 요철 구간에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이중 접합 윈도우 유리가 풍절음을 억제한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조용하고 편안한 실내 환경을 유지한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2026 Corolla Cross는 눈에 띄게 진보했다. 차내 무선 충전 패드, USB-C 포트 4개, 9스피커 JBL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편의성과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킨다. 또한 OTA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어 시간이 지나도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다. 토요타는 이번 모델을 통해 젊은 세대와 패밀리 고객 모두를 만족시키는 균형 잡힌 SUV를 완성했다. 실용성과 효율성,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Corolla Cross는 일상적인 주행뿐 아니라 주말의 여행에서도 완벽한 동반자가 된다. 마지막으로 2026 Toyota Corolla Cross는 하이브리드 시대의 정석이라 불릴 만한 모델이다. 합리적인 연비, 믿음직한 내구성, 그리고 진보된 기술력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다. 도심 속 편안함과 장거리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들에게 Corolla Cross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이다.